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살펴볼 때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시고 그것들을 하늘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배합니다. 하늘의 궁창에 빛나는 광명체들을 두시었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성품과 사도와 선지자들의 은혜와 진리로 인도받아서 생명의 성령께 보호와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나아가는 길을 따라가게 하신다는 말씀이시며, 하나님께서 낮이라 하심은 세상에서 마음속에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을 가리키고 있사옵고, 밤이라 하심은 고난과 환난 속에서 연단받아 하나님의 성품을 지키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고 계시온데, 낮과 밤을 통하여 온전한 하나님의 성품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 낮과 밤을 가르시사 징조를 통하여는 우리의 내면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살피게 하시고, 계절에서는 고난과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진리와 은혜로 인도를 받아 나날이 하나님의 생명이 성장하게 하시며, 날과 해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의 깊으시고 놀라운 뜻을 살펴볼 수 있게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밤이 찾아올 때 인생의 고요한 어둠 속에서도 달처럼 빛나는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별처럼 빛나는 성도들이 하늘의 별들이 자리를 옮기지 않고 언제나 한자리에서 빛을 반사하듯이 고난과 인내를 통해 흔들리지 않는 사랑의 자리를 지키게 하옵소서. 사랑의 예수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계절이 바뀌듯 믿음이 자라나고 날과 해가 흐르듯 은혜가 쌓여 성령의 시간 안에서 성숙해지게 하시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그 반복 속에서도 예수님의 신실하심은 변함없고 빛과 어둠을 나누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하시오니, 빛 대신 예수님, 우리의 낮이 되어주시고 어둠 속에서도 길을 밝혀주시는 참된 광명체로 우리를 이끌어주셔서 우리의 의가 되시어 성령님 안에서 희락과 화평을 누리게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을 창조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따라 빛과 어둠, 낮과 밤의 조화를 우리 마음속에 두시고 하나님의 창조의 아름다움을 성도인 교회를 통해 보여주고 있사온데, 이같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품으로 새로 지어진 것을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창조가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우리의 마음 안에 기쁨과 평화가 가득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의와 희락과 화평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온전히 이루어 창조사역에 동참하며 그 안에서 참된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 있게 하시기를 예수님께 간절히 간구드립니다.